하나, 둘, 셋. 엔진오일 갈고 나왔습니다. R3 말고 지에스에스로 기변할까 잠깐 생각할 정도로 너무 친절하게 대해주셨어요. 아, 근데 이렇게 말해놓고 지금 R3 견적 받으러 가고 있는 게 웃기네요. <laughs> 자, 일단 R3 견적을 받으러 갑니다. 출발하시죠. 오늘 두 번째네요. 아, 근데 고민이 좀 생겼어요. 분명히 제가 R3가 이뻐서 오토바이를 시작을 했는데, 오토바이를 시작할 때 꼬셨, 그러니까 오토바이를 시작하게끔 꼬신 동생이 한 명 있거든요. 그 동생이 무조건 기변을 할 거라고 새 오토바이를 사지 말라는 거예요. 분명히 미드 리타로 넘어간다. 그러니까 씨, 박스 까지 마라. 아, 또 말을 들어보니 그런가 생각도 들고요. 아, 그래서 고민입니다. 이번에도 중고를 구매를 해야 할지. 뭐 자동차도 그렇지만 여러 가지 자동차를 타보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오토바이도 타다 보면 여러 가지를 타보고 싶은 마음이 생기겠죠? 그렇게 되면 신차보다는 또 중고차를 구매해야 되는 게 맞나 싶기도 하고, 이게 몰바니까 걸리면 이제 팔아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에 그냥 새 차 한번 사고 알쓰리로 끝내야 하나 하는 그런 생각도 들고, 아, 잘 모르겠습니다. 아, 진짜 오토바이로 한강 넘어갈 때, 다리 넘어갈 때가 제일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 경치 좋다.
아, 제가 R3 견적을 두 군데에서 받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음, 광진구점이랑 강남점 두 군데에서 견적을 받았어요. 광진구점은 튜닝이 되어 있는 바로 당일 출고 가능한 그런 오토바이를 판매하고 있었고요. 강남구점은 주문하면 일주일 뒤에 박스를 깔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오토바이 가격은 똑같은데 강남구점은 뭐 튜닝이 안 돼 있으니까 제가 하나하나 튜닝을 하면서 프로모션 없이 다 결제를 해야 되는 거고, 광진구점은 튜닝이 되어 있는 뭐 거의 풀튜닝이 되어 있더라고요. 뭐 튜닝에 대해서는 제가 잘 공부를 안 해서 모르겠지만 머플러까지 구조 변경 가능한 그런 상태로 판매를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배터리가 다 된지 모르고 두 지점에서 견적을 받을 때 영상은 날려버렸어요. 아, 저는 오토바이를 타기 전에 오토바이가 싫었던 이유가 좀 시끄러워서였거든요. 그런데 다들 구조 변경을 하시면서 머플러를 다시니까 굳이 달아야 하나? 하는 생각도 들기도 하면서 나도 달아야 하나? 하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머플러를 달면 좋은 점이 혹시 어떤 점이 있나요? 제가 혹시 모르는 구조 변경을 해서라도 머플러를 달아야 되는 이유가 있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참고하겠습니다. 어, 어쨌든 견적도 받았지만 그래도 고민이 되는 건 사실이네요. 진짜 제가 기변병에 걸려가지고 R3 다음에 또 다른 차를 사려고 하면 또 중고를 구매하는 게 나은가 싶기도 하고, 그리고 광진구점은 아, 튜닝이 많이 되어 있는데 백만 원 프로모션이 걸려 있어서 뭐 제가 직접적으로 했을 때보다는 조금 더 싼 가격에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조금 더 고민이 되나 싶기도 합니다. 음, 멋있다. 와, 오토바이 이쁘다. <laughs> 배기음 소리 보세요.
댓글로 머플러를 꼭 달아야 되는지 그 이유는 뭔지 좀 가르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댓글을 참고해서 어, 신차를 구매를 할지 중고를 구매를 할지 구조 변경된 머플러가 달린 차를 구매할지 결정해 보겠습니다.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주댓구 아시죠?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